대형 물류센터가 빠르게 늘어나는 지금, 화재는 한 번 발생하면 순식간에 대형 인명재산 피해로 번질 수 있습니다. 물류창고 화재는 랙 하부나 은폐 구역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기 감지는 천장까지 연기가 올라온 뒤에야 반응해 초기 대응의 골든타임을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광섬유 센서 기반 DTS 분산 온도 센싱입니다. DTS는 설치된 광섬유 케이블 자체가 센서가 되어 구간 전체의 온도를 연속적으로 감시합니다. DTS는 온도 이상을 조기에 포착하고 화재 위치를 정확히 특정해 빠르게 경보를 발생시킵니다. 한 장비로 최대 10km 구간을 감시할 수 있고 1m 간격으로 측정해 핫스팟 위치를 정밀하게 찾아냅니다. 높은 천장, 복잡한 랙 구조, 먼지와 분진이 많은 환경에서도 DTS는 감시 구간을 직접 따라가기 때문에 사각지대를 줄이고 오경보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기존 화재 수신기와 연동해 현장 경보 체계에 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대형 물류센터 시대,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광섬유 DTS 조기 감지 솔루션으로 대형 화재로 확대되기 전에 골든타임을 지키세요.